어디가 지금?
거제.
지금 이미 거제잖아.
솔직히 잘 모르겠어. <laughs> 그래, 어딘지는 기억나.
그때 갔었잖아.
근데 뭐라 부르는지 모르는데.
어딘지 기억나? 진짜. 못하고 하는 거 아닌가? 솔직히 이상한데.
엄청난 오르막. 자기야 빨리 와.
차에서 뭘 먹을 거야.
어?
야, 사람들 다 절로 올라가는데?
절로 가자.
니 왜 일로 왔어? 탐방로 여기가 맞긴 해.
길이 없는데?
근데 여기.
탐방로?
근데 길로 돌아가는 게 나아.
우.
오! 빨리 가자.
저기보다 여기가 더 많네.
우와.
서봐봐. 저기 그냥 여기 서봐봐.
짜잔! <laughs> 여긴 집은 어디지?
드세퍼 강.
진성 라벤더 밭입니다. 다 금계국이 펴가지고 너무 예쁘다. 어때?
너무 예뻐.
올라오니까 예뻐? 우리 같이 돌자. 그래서 가운데 여기서 고무해. 그래서 오른쪽에 도는 거야.
응.
시작.
팔이 너무 짧다.
네가 제일 늦은다. 오. 다시 돌아보자.
아, 나.
시작.
집에 가자 이제.
아니야, 빨리 가보자. 뭐야, 근데 다리 괜찮아?
아니 따가워. 다리 따가워. 풀이 너무 많아.
그니까 스타킹 신고 올걸.
응? <laughs> 해줘서 고마워.
<laughs> 어.
강호 괜찮아?
응, 괜찮아.
알겠다.